가창권역 일상이 문화 프로그램인 가창 자연체험 놀이터가 지난 이십일일 가창 힐링하우스 자연체험 놀이터에서 열렸습니다. 달성문화도시센터 달성문화도시가 주최, 주관하는 일상이 문화는 달성문화도시 권역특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일상 문제 문화적 해결 및 주민의 문화적 수요 충족을 위해 주민이 주도적으로 기획하고 운영하는 문화예술 활동 프로그램입니다. 일상이 문화 가창자연체험 놀이터는 무더운 여름철 번잡한 도시를 벗어나 자연 속에서 가족과 함께 힐링하며 가족 간 소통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
이번 사업은 이 달성문화도시 지원사업으로 가창의 아름다운 자연을 알리고 또 우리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나이 불문하고 오감으로 자연을 즐기면서 늘 도심에서 생활하던 분들이 이 아름다운 자연에 와서 활동하면서 자연의 감성도 배우고 도전 정신도 키우는 그런 어, 온가족 힐링 놀이터입니다. 이번 여름에 날씨가 많이 덥다고 하는데요. 이번 여름에는 우리 가족들 모두 다 같이 우리 자연 놀이터에 와서 힐링의 시간 가져보는 것 좋을 것 같습니다.
이날 오감으로 교감하며 즐기는 가창자연체험 놀이터에서는 참여한 가족들이 개구리 피리 만들기, 메리골드 모종 심기를 배우며 오랜만에 자연 속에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. 한편 달성문화도시 관계자는 문화를 통해 더 많은 주민들이 문화도시를 접하고 단순 참여자에서 문화활동가로 성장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